가덕신공항이 사전 타당성 조사 용역을 시작으로 첫 발을 뗐지만 원주민들은 여전히 소외돼 있습니다. 대항 어촌 뉴딜 사업 등 어촌에 꼭 필요한 사업들도 중단될 위기를 맞았습니다. 박재한기자입니다.
커다란 돌덩이가 동굴 입구를 막아섰습니다. 지난 2월 중순 3개 인공동굴 중 가운데 동굴 좌측 상단 일부가 무너져 내렸습니다. 강서구는 추가 붕괴 우려로 지난달 5일 동굴 출입구를 폐쇄했습니다. 대항 인공동굴은 일본군이 1941년 우리나라 탄광 노동자들을 강제 징용해 만든 군사시설입니다. 하지만 지자체는 뚜렷한 보수 계획을 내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향후 신공항이 건설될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신공항에 모든 관심이 집중되면서 원주민들의 불만도 극에 달하고 있습니다. 어촌 뉴딜 사업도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2022년까지 94억여 원을 들여 대항항의 낡은 어항시설을 보수하고 대항분교를 바다학교로 조성해 어촌 재생의 거점시설로 꾸밀 예정이었습니다. 올해 구체적인 계획이 나와 착공까지 이루어져야 하지만 시간만 보내고 있습니다.
통장뿐만 아니고 우리 주민들이 구청에다 민원을 넣었거든요. 민원을 넣으니까 하시는 말씀이 공항바람에 지금 뭐 어떻게 손을 못 댄다 이런 이야기를 한다 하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뭐 모든 사업이 공항 관련해 가지고 아직 공항이 완전히 이렇게 뭐 된다 이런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럼 뭐 하는 대로 계속 추진을 해야 되는데 불구하고 공항 이야기만 나오면은 우리가 15년 동안 그렇거든요.
주민들은 지난 15년간 동남권 신공항 입지 문제로 피해를 입어왔다고 입을 모읍니다. 신공항 반대 대항마을 대책위는 오는 16일 주민총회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BTV 뉴스 박재한입니다.